여러분과 함께하는 코너죠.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노래합쇼 2탄.
노래합쇼 제2탄, 네, 판소리 배우는 시간입니다.
네. 네.
자, 오늘도 현재 한국 판소리 교육개발진흥회 캘리포니아 지부장이시며 국가무형문화재 제5호 판소리 전공자이시고 미주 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이사이신, 타이틀이 길어요. 우리 신윤희 선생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야, 좋다.
<laughs>
북치고 시작하니까.
야, 쿵짝짝 쿵짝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네. <laughs> 예, 저는 TK 소리 신명이라는 국악단체의 원장 신윤희입니다.
그러게. 오. 네.
네.
마이크 조금만 가까이
네. 네, 가까이
그러니까요.
해주시면, 네.
갈까요?
워낙에 뭐 울림통이 아니, 울림통이라 그러면 안 되죠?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네.
자, 우리 TK 소리 신명이라는 국악단체 원장님이세요.
음. 네, 네.
네.
저는 오렌지 카운티, 부에나팍, 라미라다, 뭐 플러튼에서 학원도 운영하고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네네.
지금은 코리아타운에도 라디오 코리아 하면서 2주에 한 번씩 수업하고 있어요.
어유, 굉장히 바쁘세요.
어떠세요?
네.
우리 한인타운에서 배우시는 분들 좋아하시나요?
네. 네.
네.
이분들은 비기너 분들이 아니고 하셨던 분들이 좀 더 오시더라고요.
그동안 좀 배가
예.
오.
고프셨던 분이죠.
네네네네. 맞아요.
예.
그러신 분,
판소리 어디서 배우나 하셨던 분들.
그러니까.
네, 그런 분들이 어디선가 하셨던 분들이 이렇게 막 5년, 10년 쉬시다가 이렇게 나오신 분들이 조금 더 많으세요.
그래요.
네.
네네네.
자, 그러면 오늘 또 어떤 곡을 배우게
자, 네.
네. 오늘은 아주 유명한, 이게 사실은 판소리나 남도 민요는 아니에요.
되는지. 네.
네.
이거는 강원도 민요예요, 원래는. 강원도 민요인데 우리 왜 아리랑 아리랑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강원도 아리랑은 아리랑이 들어가지 않는 요 긴 아리랑에서 유래된 요 노래가 있어요.
아리랑, 예.
한오백년이라고.
한오백년?
아시죠?
아, 다 아시지. 한오백년.
아시죠?
뭐, 한많은 이 세상 정말
네네네. 맞아요,
그거
야, 오늘 한풀이 하겠는데.
맞아요.
네.
용필이 형이 불렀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용필이 오빠, 예.
예전에 조용필 그 가수님이
예.
네.
부르셔가지고 아주 유명해진 가요 아니에요.
그거 가요 아니에요?
이거는 민요예요,
아,
오.
민요.
아니, 그럼 그게 이게 저희는 이제 가요인지 민요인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예.
네네네.
대중가요로 알려져 있으니까.
대중가요로 알려져 있죠.
네.
그분이 이제 원래 판소리를 배우셨대요. 조용필 님도.
예.
예, 판소리를 이제 노래하려고 배우신 거죠.
아.
판소리 하려고 하신 게 아니라 나훈아 님도 그렇고 다들 베이스로 이렇게 판소리를 배우셨는데 이제 그러시다 보니까 이렇게 한이 맺힌 이런 노래도 좀 아시게 되시다가 이제 그런 노래를 약간 대중에게 알리려다가 만드시게 된 노래죠.
그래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근데 오늘 장비를 갖고 오셨어요. 오늘 조용필의 한 500년 부를 건데.
네, 이 한오백년에도 그럼 이 북이나 장구 소리가 들어가나요?
네네네. 네, 맞아요.
네.
원래는 민요였기 때문에 지금 요 장구장단으로, 아니 북장단으로, 원래는 민요는 장구장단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장구를 가져오지도 못하고 북다리도 가져오지 못하고 <laughs> 그래서
네.
다리 안 갖고 왔어요?
다리를 놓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굴러가게 생겼어요.
아니, 그럼 어떻게 왔어요? 어떻게 들어왔어요? 다리 없이.
아, 그러니까요.
아니, 북다리, 북다리.
제 다리가 아니라 북다리요.
아,
<laughs>
<laughs> 네, 지금
북다리. 나도 깜짝 놀랐네.
아, 그래서 우리 선생님 다리를 잡고 있어요, 지금.
굴러가기 일보 직전이에요. 네, 내 다리로 지금
그러니까.
네.
제가 제 다리를 잡고
뭐,
갑자기 내 다리 내 나라가 생각이 나네.
있어요. 예, 맞네요.
예.
<laughs> 네.
예.
아무렴 뭐, 그렇지, 그렇고 말고,
네.
예,
네.
어.
그래서 오늘 말 나온 김에 장단을 조금 풀어드리려고 그래요.
네.
아하.
장단.
네, 장단을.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악기는,
네.
음.
악기와 장단 이런 거는 그게 막 너무 used가 되기까지가 오래 걸릴 뿐이지 그건 굉장히 쉬워요.
네.
접근 방법, 접근할 땐 너무 쉬워요.
음. 음음.
자, 먼저 사계절이 있잖아요.
네.
네.
하나, 둘, 셋, 넷. 사계절을 따서 만든 장단이 자진머리예요.
자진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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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많이 들어봤어요.
자진머리. 네.
예.
자진머리를 돌려라.
<laughs> 자진방아 아니에요?
<laughs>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자진방아구나. 미안해요.
저
<laughs>
<laughs>
잔머리 좀 그만 굴려!
아니, 두 글자는 맞았잖아.
자진방아 같아요. <laughs> 예.
두 글자는. 미안해요.
아유, 진짜.
네.
그렇게 사계절, 그 다음에 우리 또 12달이 있죠.
<laughs> 네.
네.
음.
우리 제일 많이 쓰는 게 우리 장단 중에 중모리 장단이거든요.
아, 중머리.
그것도 들어봤다.
북거리 장단.
아,
중머리도.
예.
그거는 절에 가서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중모리.
아, 중머리.
<laughs> 중머리 말고 중모리.
<laughs>
예, 예, 중머리.
네네.
우리 가리키기 어렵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진짜.
예.
그 어려운 걸 해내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예, 사이사이로 막
예, 그래요.
네. <laughs>
가면서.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많은 이
맞아요.
야, 진짜.
세상.
야, 어서네 정말.
많으시네요. 그렇게
그러니까.
네.
12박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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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박자, 또 가장 느린 진양조라고 있는데 그거는 또 24절기가 있죠.
음음.
네.
오.
그렇게 풀어내거든요, 장단을.
아, 이제 그만
일단
아,
풀고, 이제 <laughs> 빨리 노래하죠.
그만 풀을까요?
의미가 다 있구나.
예, 그렇죠.
아니,
예.
어.
상식을 조금만, 우리 청취자분들 상식을
음음. 네.
예, 예, 예.
조금만 늘려주려고.
음.
쉽게 12박은 1월, 2월, 3월, 4월 이렇게 풀어요.
네.
근데 우리 옛날에 5월, 6월, 7월, 8월만 이랬어요.
어.
9월 달까지.
네.
음.
농번기. 5월, 6월 바빠. 두 번 쳐.
음.
6월, 7월, 아니 7월, 8월 빨리 두 번 쳐.
네.
음음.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추수해.
네.
그 다음에 옛날엔 비닐하우스가 없어서 10월, 11월, 12월은 쉬어요.
음.
네.
어.
그렇게 12달을 풀어내는 굉장히
다 의미가 있구나.
아.
네, 과학적으로.
음음.
<laughs> 지금 오늘
어.
네. 그걸 그럼 빨리 치는 거예요, 그거를?
천천히,
어, 예.
어.
중머리 천천히.
어.
하, 궁, 1월, 2월, 3월, 4월, 그 다음에 5월, 6월, 7월, 8월, 그 다음에 추수하는 거예요.
아.
추수하고 비닐하우스 없을 때는 실어 내려가요.
아.
아.
음음.
지금은 10월, 11월, 12월 뭐 다 농사 짓고 뭐
음.
예.
비닐하우스 있지만 예전에 없기 때문에 이게 쉬는 시간이에요.
예.
쉬는 시간.
어.
이게 무슨 장단이라고요?
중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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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머리 아니고 <laughs> 중머리라고 해도 돼요.
중모리. <laughs>
<laughs>
중머리. 아, 머리꾼 몰라?
그래도 되는데 중머리라 그러니까 자꾸 이제는
아, 저, 아, 네.
그, 아이.
중머리가 생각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중머리 장단.
네네네.
예.
네.
그럼 우리
아, 자진머리도 좀 알고 싶어요.
중학생, 예.
자진머리.
자진머리는 아까 네 박자라 그랬죠?
많이 아는데 이거. 네.
봄, 여름, 가을, 겨울.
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래, 이 장단은 많이 들어봤어.
하나, 둘, 셋, 넷. 조금 변하면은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네 박자 똑같은데 얘를 변박시켜갖고 두 개를 집어넣는 거예요.
아하.
음.
하나, 둘, 셋, 넷.
어.
합, 꿍, 쿵, 따, 꿍, 합, 꿍, 콩 딱콩 이래요.
아, 이게 어깨가 들썩들썩하네.
네네네.
이게
네네네.
그러니까.
장구장단하고 다 비슷한가요?
장구장단은 조금 다르지만 이렇게도 칩니다.
달라요.
네네네.
네.
자진머리 장단.
자진머리
네.
알겠습니다.
장단이었어요.
네.
우리 오늘 한오백년은 중머리 장단을 써요.
네.
아하.
아, 10개, 12개월이 다 들어있는?
네. 네, 12개월 들어있는 그거를 불러보겠습니다.
네. 네.
조금 배워볼게요.
네.
네.
여러분도 같이 배워주세요.
아까 하신, 네네.
네.
아까 하신 그 부분부터 하실게요. 한마는 여기서부터 시작.
아, 바로 합니까, 저희가?
아니요.
이제.
저는 저 따라하세요.
<laughs> 아,
네네.
아, 예.
네.
아, 저
네.
오케이, 오케이. 밑에부터 이렇게.
갑자기 깜짝 놀랐잖아요.
네네네네.
예.
그러면 안정시키기 위해서
우리 긴장하고 있어야 돼, 이 시간에.
네. 그러니까
네.
아, 긴장.
긴장하라고?
후렴 먼저
네.
<laughs> 네.
들어갈게요. <laughs> 언제 들어갈지 몰라요.
네.
자, 아무렴 시작.
그러니까요.
아무렴.
아무렴.
아니 세 개만. 아무렴 시작.
아무렴.
그렇지.
그렇지.
그렇고 그렇고 시작.
그렇고.
배 어디 갔어요? 그렇고 목 눌러지 말고.
네.
그렇고 말고 다시요. 그렇고 말고. 우리 청취자분들은 쓰면서 하세요. 그렇고 말고.
뭐라고 쓸까요?
그러니까 그렇고 말고 그냥 거기 써 있잖아요.
네.
그렇고
그렇고 말고.
우리 이문수 씨는 그렇고 이러잖아요.
네.
배우신 분들은 그렇고.
내가 못 배운 놈 같아요?
<laughs> 아니 그렇게 5개월째 가르치고 있는데 이렇게 못 배우실 수 있는. <laughs>
그렇고 말고.
좋으신데 목 여세요. 누르지 말고.
목을 어떻게 열어요? 여보세요. <laughs> 자, 아무튼 네.
그렇고 말고 시작.
그렇고
말고. 그렇죠. 한 500년 시작.
한 500년
사자는데 시작.
살자는데.
그 다음에 땡겨요. 니은이 있어서 왼성화요 시작.
왼성화요.
그렇죠. 다시 아무렴 두 개 올라가죠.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한 500년 사자는데 땡겨요.
웬 성화요.
배우신 분.
야, 왜는 잘하네, 왜는.
배우신 분 이제. 자,
골프 칠 때도 잘 땡기더니.
나 지금 당 떨어졌는데.
<laughs> 땡기는 거야. 왜? 이건 잘하네.
잘 배우셨어요, 지금.
네, 네.
어떻게 한 번만에 이걸 받으시는지 모르겠어요. 아는 노래라 조금 그러시죠?
아니요, 저는 머리가 있기 때문에
같이 하면 알겠는데.
머리가 있으시니까.
금방 배우죠.
나는 머리가 없습니까?
너 없잖아.
대답하지 말라고.
<laughs> 아, 나 대답 안 했어요.
<laughs> 말하지 말라고.
자, 그다음에 이제 1절 들어갈게요.
자, 예. 네.
한 많은 이 세상 할 때 호흡을 넣으세요. 한 많은 시 니은 있으면 땡기세요. 시작.
한 많은
이 세상. 다시요. 한 많은 키 내리셨어. <laughs>
키가 작아서요.
한 많은 시작.
한 많은
이 세상 야속한 이맘. 시작. 야속한 이맘. 그다음 정을 두고 몸만 가니. 시작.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눈물이 나네. 다시요. 눈물이 나네. 제가 니은은 땡기라 그랬죠?
네.
어떻게 해요? 눈물.
어떻게 땡겨요? 땡기는 게?
눈,
눈. 아, 이렇게.
눈.
아, 여러분 유튜브로 보시면 훨씬 더 쉬워요.
그렇죠?
눈.
눈물이 다시요. 눈물이 나네. 다시 아무렴. 어이 아무렴. 두 개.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고 말고. 그렇죠. 어이 한 500년 사자는데. 어이 땡겨요. 웬성화요. 다시 한마는 호흡을. 한마는 이 세상 야속한 이맘. 그렇죠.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눈물이 나네. 우와, 이때까지 한 중 제일 잘하시네.
눈물 나네.
아, 진짜. 아니, 근데 그래도 다른 거보다 조금 더 쉬운 거
쉽죠? 들은 게
왜냐면 전 말이죠.
리듬을 아니까.
저는 이 노래 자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한이 많았어요.
한이 많아요?
그러시네.
누구 때문에 한이 많거든요. 제가 많이 힘들죠.
많이 힘드세요?
한풀이 한번 해봐요.
왜냐면 한을 한풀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근데
한풀이요?
근데 이거
한풀이 이런 노래는 없잖아.
흥타령이란 노래가 있어요.
아, 흥타령.
흥타령이 원래 한타령이에요.
아, 그래요?
그런 건 있어요. 네네.
근데 이 선생님 이렇게 부르는 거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따라하시면
하면 더 좋죠.
더 그러니까.
훨씬 전 땡기라 그래서
오늘 두
네.
뭘 땡기나 했더니 이렇게 손을 이렇게 딱 땡기는
그쵸.
땡기고 땡기고 놔주고
거야. 한 이렇게.
맞아요.
이거를 선생님 표정이 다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액션에서 다 나오고.
제가 거의 이걸로 지휘를 하죠.
오.
손으로.
그러니까요. 예.
아, 그리고 입도 되게 크셔.
어.
<laughs>
그래서 오늘 두 분이 조금 쉬운 이유가 귀에 익어서 그래요, 노래가.
네. 네.
그러니까요.
디테일리 몰라도.
오.
예.
네.
그래서 저는 배우러 오신 분들한테 처음에 노래를 보내드려요.
음.
그럼 뭐 설거지할 때, 운동할 때 매번 들어요.
음.
어.
그래서 이 머릿속에 익혀져야 입으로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그냥은 사실을 못 배워요.
음.
그래서 조금 익은 노래가 조금 더 쉬우신 거예요.
네. 근데 이 노래 진짜 잘 배워보고 싶네요.
네.
그러게.
설거지하면서 한 마늘 <laughs>
그렇죠.
이 세상 약속한 님은.
야속한 님.
이게 또 퓨전으로 갖고 왔어요.
아.
제가 지금 갖고 온 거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네.
퓨전으로.
어떻게 바뀌냐면 뒤엔 자진머리로 바뀌잖아요.
예. 아,
바뀌기 전에 그스름 달밤에 홀로 일어 안 오는 님 기다리다 새벽달 지샌데 살살 바람에 달빛은 밝아도 그리는 마음은 어제가 오늘.
나이스.
좋다.
이렇게 들어가는데
네.
아.
오늘 뭐 선생님들 우리 MC분들 가르치려고 가져온 건 아니고
네.
네.
이렇게 또 어떤 분들은 왜
되게 이렇게 흥이 나는데요, 여기? 자진머리?
그러니까.
이렇게 징징징 울어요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아, 예. <laughs> 한이 많아서.
<laughs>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예, 또 이렇게 퓨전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곡이 있다 이걸 알려드리려고 가져온 것이었고,
네. 아니, 자진머리 부분 가니까 굉장히 신나네, 또.
예, 여기서 북을 막 두 번씩 때리면서 지금 시끄러울까 봐 많이 못 때렸는데
예. 오.
네.
네.
때리면서 자진머리로 넘어가서 어르신들 되게 좋아하십니다.
왜 저희가 이 판소리 배운 시간에 옆에서 녹음을 못 한대요.
아, 그래요.
아, 그쵸, 그쵸.
<laughs> 목소리가 귀를 찢어.
<laughs>
그래, 귀가
맞아요.
아,
피나는다고. 네.
네. 자, 전화번호 한번 알려주세요.
이게, 예. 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네, 저희 혹시라도 이렇게 레슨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213-880-588 몇 번이죠?
네. 3입니다.
5883번으로 전화하시면 되고요.
네, 네. 네.
213-880-5883번으로 전화하시면 또 레슨 함께 하실 수 있는데, 네.
네. 네. 네, 뭐 코리아타운에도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
네.
네.
근데 우리 한오백년 이거 진짜 제대로 한번 배워보면 좋겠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다음 주에 또 가져올게요.
아,
네네.
다다음 주에. 네.
아, 벌써 끝나요?
벌써 끝나게요?
아니, 다다음 주에 가지고
<laughs> 왜
아, 난 2, 3분 있는데.
와서.
급발진을 하시는, 왜 빨리
그러니까.
아니에요.
가시는, 저희가 안 될 것 같으세요?
그런 미닝이 아니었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저희 포기하시는 겁니까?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포기는 김장할 때만 하십시오.
근데 사실 이 한오백년은
<laughs> 네.
네.
조용필 씨의 노래잖아요.
네.
이거 뭐 한 번쯤은 다 누구나 다 들었을 것 같은 그런 노래고요.
맞아요. 우리 이문수 MC님 오늘 한도 많으신다 그러는데 한번 뽑아보시죠.
예, 예. 그래요?
네, 네.
조용필 버전으로.
아우, 뭐 좋습니다.
예, 예.
네.
네.
오.
<clears throat>
오, 목소리도.
아하, <laughs>
오, 오.
예.
기대됩니다.
한많은 이 세상 야속한 님은
이건 조용필 버전.
정을 두고 못만 가니 눈물이 나네.
그냥 가. <laughs>
오.
바꿔 이성이 바꿔.
아니 저 왜?
아무렴.
소리 버전으로 한번 해보시죠.
그래, 소리 버전으로 한번.
아, 나는 한마는부터 할래.
오케이, 좋아요.
그래.
좋아요. 시작.
한마는 이 세상 야속한 이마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눈물이 나네.
눈물 난다 정말. 아유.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한 500년 사자는데 웬 성화요.
그렇죠. 거기 땡기시니까
웬 웬
땡겨야지.
배우신 분 티가 나잖아요.
그래, 저 많이 배웠어요.
그러니까.
근데 처음에 한마는이 또 다르네.
저 그래도 뭐.
내가 할 때.
그렇지, 이게 틀린 거야.
호흡 내서 니은 들어가면 땡겨.
그러니까.
한마는 시작.
이거 하고 싶었는데.
한마는 이 세상 시작. 이 세상 야속한 이맘 기다리셨어.
요 한 줄만 잘해도 좋을 것 같아.
그렇죠. 하실 수 있어요.
한
시작.
두마는 아, 하나 다음에 두잖아.
<laughs> 저희 목도 한
당 떨어지셨어.
한마는 안 돼.
아, 여기 안 돼 왜?
한마는 음이 틀려서 그래. 한마는 시작.
한마는
좋아요. 이 세상 야속한 이맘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눈물이 나네.
여기까지 연습을 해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와.
여기요.
아, 흥이 안 깨져서.
저기, 잠깐만요. 여보세요. 저기요. 잠깐만요.
그렇고 말고
저기요.
안 쉬셔.
완전 몰입했어.
빠지셨어.
한 500년
이게 훨 낫죠. 조용필 버전보다.
살지 않은데 웬 송.
아니 그거 하나로도 굉장히 업그레이드 되셨어요.
근데 왜 이문수 씨가 하면 웃겨.
아, 힘들어. 힘들어.
아니 웬 니은 하나만으로도 지금 굉장히 올라가셨어요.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땡기면은 좀 낫네.
코 땡겨.
한마는.
그렇죠.
아, 요거 요거 요거
좋아요.
자,
진짜 연습해 올게요.
그 은은
시간.
네.
떨지 말고 배 집어넣으면 돼요. 한마는 배를
배를
집어넣으라고?
아니 배를 밀어서 소리를 내세요.
안 들어가.
한번 해보세요. 한마는 아리랑 아니
네, 때려요, 이렇게. <laughs>
한
많은. <laughs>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다음 시간에.
오케이, 다음 시간에
자,
예. 요거
연결하겠습니다.
자,
한번 제대로 배워볼게요.
네,
그래.
네, 저희가.
네.
여러분도 한번 배워보시고요.
정말 한 많다 이거.
네. 우리 나중에 이거 청취자분들 한번 전화해서 노래 한번 들어봐도 좋을 것
<laughs> 좋아요.
그래요.
같아요. 네.
자, 노래합쇼 판소리 여기서 맞춰야 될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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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LA에서 또 강습하고 오셨나요?
네, 그랬습니다.
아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TK 신명 국악단체 원장님, 우리 신윤희 선생님 함께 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갑쇼.
안녕히 가십시오.
자, 한많은 방송 어서옵쇼.
문세영은 막걸리 한잔 하신 어르신 같다고.
아, 그래요. 야, 근데 이거는 진짜 막걸리 한 잔씩 하면서 우리 것을 질러야 되는 건데 그래요.
<laughs> 아, 네. 한마늘. 아, 이게 연습 좀 해야 돼.
다음에는 우리 신 선생님,
네.
네.
다음에는 그 막걸리 좀.
아유,
예.
아니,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음주 방송?
<laughs> 이제 주모지요, 주모.
네.
<laughs>
<laughs> 아니요, 한을 장착해서 오겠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한을.
Yes.
네.
그래요.
네네.